저는 사이버 레카가 없어지려면 징벌적 손해배상이 꼭 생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김세의 회사를 제가 50% 지분을 인수했지만 김세의의 재무제표를 확인한 결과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. 사이버 레카들은 정말 몇십억씩 벌고 있습니다. 그러고 벌금은 300만 원 냅니다. 누가 사이버 레카를 안 하겠습니까? 상식적으로. 몇십억씩 법니다. 정말로. 그러고 그 돈으로 룸사롱을 갑니다. 제가 전부 다 밝혀서 법원에 제출할 예정입니다. 김수현 씨 사건도 마찬가지로 대국민 사기 기자회견을 김세의는 3번을 했습니다. 첫 번째는 카톡 증거를 조작해서 했고, 두 번째는 사진 증거를 조작했고, 세 번째는 AI 녹취로 사기를 쳤습니다. 근데 그 사건으로 인해서 김수현 씨는 나락을 갔습니다. 지금 광고주들과 소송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결국은 김수현 씨가 잘했는지 잘못했는지 그건 모릅니다. 하지만 김세의가 공개한 모든 자료는 거짓이라는 걸 저희가 찾아냈습니다. 사실 이건 국가에서 해줘야 되는 일들을 일개 시민인 제가 했고 저희 친구들 유튜버분들이 다 찾아낸 겁니다.